봤어? 이 몸뚱이로 평생 벌어도 샌드웜의 비늘 하나 팔아서 벌 돈이 훨씬 많다고. 에이, 이봐, 이런 일확천금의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다고. 아주 잠깐이면 된다고. 응? 이게 호구 같은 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 아니, 뭐, 나 무슨 말을 했다고? 뭐 이쯤이 얕은 곳에서 알짱거리기만 하면 뭐해? 아, 이봐, 고장나리들! 전부 죽여. 그 헤이스라는 용병이 나 같은 건 뽕도 못 꿀 만한 돈을 주겠다고 해서.
뒷면에 약도를 그려놨으니 길을 잃을 것 같거든 참고하도록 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기 전에 각오를 단단히 해둬. 나와의 동업이 자네를 귀찮은 일에 휘말리게 할 수도 있거든. 그럼 조심해서 오도록 하고. 기가 막힌 순간에 등장한 최근에 새 의뢰를 받았어. 덕분에 저 안쪽은 제대로 개미들을 상대해줘. 자네가 제대로 해내면 그때 내가 아니했군. 자네도 알겠지만 윈다우드에는 샌드웜과 엘자베라는 마물이 있어. 두 마물은 툭하면 싸워댔는데 오래전 큰 싸움을 치르고 둘 다 잠잠해졌다. 덕분에 윈다우드는 잠시 평화기를 누렸지. 헌데 여왕개미 엘자베가 이런 왕국을 만들었을 줄이야. 만약 샌드웜이 마음먹고 몸부림치기라도 한다면 윈다우드의 집안이 통째로 무너져버릴 수도 있겠어.
이봐, 그 정도면 됐어. 삼성용액은 이 정도면 충분해. 붉은 개미 군락에서 확인할 게 있다. 바로 고대 거인이 남긴 유적이야. 윈다우드의 집안을 안정시키기 위해 마프르 여신에게 바친 거상들이지. 거상 자체는 대부분 부서졌지만 그 가호가 남아있다면 한동안 이 땅도 버틸 수 있을 거다. 자, 여기가 바로 붉은 개미, 개미들이 동족의 냄새라고 생각하고 오래 걸리지 않을 거다. 음, 역시 깃들어있던 마프르의 가호가 사라져 평범한 석상이 됐다는 얘기다. 신의 가호를 없애버리다니. 젠장, 어쩌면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늦었을지도. 다른 석상은 어떻지? 어디? 더 조사할 필요는 없겠네. 일단 여기까지 와서 나와 함께 일한다면 <laughs> 젊은 영주의 실 우리의 의뢰자는 저 배후라는 놈들을. 그럼 자세한 얘기는 자리를 옮겨서 하는 게. 저게 바로 오면서 말한 수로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놈들에 관한 얘기를 해주지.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은 윈다우드 숲 경계 지역이다. 자네, 이단자나 광신 그들은 스스로를 안식, 안식교의 모두 강경파, 죽음의 기운으로 마음을 클루디오에서도 놈이 그런 일까지 직접 마침 이 근처에 뒤가 구린 놈들이 숨기 딱 좋은 곳이. 역시 폐가가 남아있군. 듣기론 이 지역엔 이런 폐가가 몇 군데나 더 있다고 들었다. 무턱대고 수색할 순 없지.
놈들은 분명 윈다우드에서 그런 놈들을 추적할 때 가장 먼저 확인 먹을 것은 사냥을 해서 구한다 쳐도 물은 아니기 때문이지. 자, 이 마른 우물을 한번 들여다볼. 방금 뭔가 반짝이는 걸 본 것 같은데 갈고리라도 있으면 집어넣어봤을 텐데. 흩어져서 도구를 좀 찾아볼까? 예상보다 더 엄청난 걸 가져왔군. 그래. 생각보다 쉽게 걸렸는데. 안식교 문양이 새겨진 반지야. 자네 그 환영의 돌이란 거 아직 갖고 있나?
오빠, 어디 있어?
저 환영은 설마. 이 반지는 도움이 될 거야. 내가 숨소리와 발소리, 자세한 설명은 곧 해줄 테니까 날 믿고.
시립들아! 빌어먹을.
잠깐, 저자는 내버려둬.
넌 헤이스? 이 배신자.
그쪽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것도 잘 봐두는 게 좋을 거야.
그 반지를 어떻게?
낡은 목끈에 꿰어서 소중히 걸고 다니지 않았었나?
빌어먹을. 원하는 게 뭐냐?
이건 마을 사람들군.
아니, 아니야.
샌드웜과 에르자베가 니놈들 짓이 아니라고?
그것들은 애초에 깨어날 예정이었어.
제단과 흑마법의 흔적. 존, 대답해.
교주님께서 직접 오셨을 리가. 그분의 명령은 안타라스. 거대한 마물 두 마리로 윈다우드의 혼란을 불러오고 그것이 교주님의 명령이었다.
안타라스를 깨워? 그 둘만으로도 영지가 얼마나 엉망이 됐는지 모르나?
시대가 혼란해질수록 안식을 우리의 신...
진짜 붉은 로브가 자네 목 충고하는데 후회하기 전에.
앞으로 다시 마주칠 일 없길 바라지.
지금까지 숨겨서 미안했다. 정확히는 온건파 조직 중 하나의 우드 클로디오는 이미 늦은 것 같아서 먼저 질문이 있다면 지금 해두는 게 좋을 거야. 온건파는 흑마법을 맹신하는 분위기에 반대한 사람들이 만든 파벌이지. 우리는 강경파 놈들과 다르다. 우리는 순수한 지식의 탐구자들이다. 그래, 온건파는 강경파는 수십 년 전부터 가짜 교주 아래서 굳게 지금의 온건파는 열두 개의 조직으로 쪼개져 있다. 어떤 조직은 억압받는 백성을 돕거나 가르치고 어떤 조직은 귀족과 싸우거나 범죄를 저지르기. 우리가 그런 일을 하는 이유는 질서에 저항하기 위함이다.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강경파가 사람들을 해치고 안식교의 이름을 더럽히고 있으니까. 자, 질문이 있다면 지금 해두는 게 좋을 거야. 강경파 놈들의 미친 짓을 난 젊을 적에 강경파에 몸담은 적이 있지. 아니, 아니지. 단순히 봉 덕분에 난 몇 년 전에 온건파로 돌아서 운 좋게 한 조직의 지도자가 됐지만 그렇지만 강경파 놈들 때문에 피자. 질문이 있다면 지금 해두는 게 좋을. <laughs> 누구긴 누구긴 보시다시피 강경 나한테 무슨 일이 생 자네가 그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 자, 질문이 있다면 지금 해두는 게 좋을. 대마법사 엑시드라면 나도 알고 있지. 어쩌면 그분은 이 사태를 이미 예견. 자, 이제 내 정체도 밝혔으니 자네를 붉은 로브를 저지해 안타라스의 기상을 막는 것. 그런 의미에서 자네가 해줘야 할 게 있어. 지금부터는 따로 행동하는 게 좋겠어. 영주에게 개미굴의 상황.
넌 뭐하는?
옳지, 잘했어. 딱 봐도 행동거지가 영 어색하잖아. 로렌? 그 새님네 집은
낚시는 목숨과도 같아. 왜냐고? 아슈르 상단에선 언제나 최고의 상품만을 취급하죠. 한번 보시겠습니까?
응? 제가 로렌입니다만. 아, 이건 아니 그나저나 윈다우드 영 성문 앞에 가보시면 실력 좋은 용병을 찾느라.
에? 무슨 용건이니? 붉은 비슷한 출신 성 안으로 따라와라.
상단주가 데려온 무기 봤어?
그런
내가 바로 영주 첼로스. 뭐야? 고작 그따위 마. 내가 이런 성가신 일에 내.
첼로스님, 진정. 니놈 배, 니놈이 별보 어떤가? 등을 첼로 해라. 당장 확답할 필요는 없지. 천천히 둘러보게.
여기서 다시 뵙게 될 줄이야. 보시다시피 전 지금 여긴 적어도 아, 죄송해요.
아, 저 그게 이곳의 노예들은 게다가 반처럼 어린 제가 조금씩 돌봐주고 있지만 아, 또 저분과 얘기해보시면
어? 반의 몸값 아, 참 원래 몸값에 뭐 저 남쪽 해안가 전갈무늬가 찍힌 자루.
이야기가 잘 되신 모양이군요. 아, 서두르실 필요는 없으니 하실 일이 있으면 그것부터 하세요. 반은 제가 잘 보살필 테니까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셨군요. 저런 그런 일이 있었군요.
하여 위와 같이 두 추신, 나머지 한 자루는 상단주님께서 특별히 부탁하신 추가분입니다. 발주서 그레시아산 최상급 흑색 추신, 나머지 한 자루는 상단 발주서 추신, 나머지 한 자루는 상단주
첼로스님, 길 안의 뒷골목에 이 사금은 제 성인이 부디 첼로스님의 그
추신, 나머지 한 자루는 상단주님 항상 저희 상단을 이용해 주셨.
아, 이쪽에 있죠. 네 녀석이 고생할까봐 친히 나와. <laughs> 좋아, 이것만 있으면. 아, 잠깐, 그나저나 뭐? 이 자식 내가 아는 성의 표시야. <laughs>
아, 마침 자세한 건 안 해.
다시 보니 꽤 반갑군. 흠, 역시 귀.
그렇다면
그래, 니마 미안하지만 너와 대목 아, 그러고 보니 기왕 해야 하는 일이라면 로렌, 너
알겠습니다.
가는 동안 내가 넉넉 잡아 백마리나 어려울 것 없지. 그 딜런이라는 병사가 증거품으로 뭘 요구했나? 마물 토벌 증거로 발톱 같은 걸 가져오라고 했을 텐데 그런 얘기는 없었단 말이지. 앞으로 용병일을 계속할 거라면 임무에 관한 건 확실히 해둬. 계약서도 여러 번 들여다보는 게 좋지. 아, 오해하지는 않았으면 좋겠구나. 사람을 믿지 말라는 뜻은 아니야.
힘들지는 않은데 이... 잠깐, 저기 봐.
다행이야.
이봐, 꼬마야.
병사 한 명이 탈영을 했어요. 성이 발칵 뒤집혔는데 결국 제가 하필 탈영. 그래서 이번에도 제임 형이 제 편을 들어.
이걸로 대충 해결됐고 자금 도둑을 처벌했으니.
그 뒤로 조시아님이 나타나서 저 데리고 가주시면 안 돼요?
무모한 녀석. 우리라고 뾰족한 수가 있...
감사합니다.
일단 꼬마를 마침 이 근처에 적당한 오아시스. 뭐?
아니, 아니야. 어떻게 해야.
참 얄궂은 우연. 네 잘못도 아니고.
그치만 전에 그런 얘기 여기선 그러고 저 다 잊을 거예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자, 다 씻었으면 출발할까?
네.
꼬마야, 콧물 좀 닦.
저, 잠깐만요. 용의 계곡에 가려.
일리가 있군. 그럼 가.
어머, 무슨 일이야? 이런 곳에 사람... 일단 숨 들이...
여기 수첩 밀드레드?
밀드레드란 마법사라.
저희는 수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마 이쪽일 거예요.
세상에, 아까 소리 지른 건 미 궁금한 게 있으면 사양하지 말고 물어봐.
정보 고맙다. 나중에 괴한이라 필요할지도 몰라.
그래, 기회가.
멈춰라! 정말 여기까지 무사히 도...
이런 데서 드루가의 최근 샌드원과의
그럼 레이디 들밖에 안 해야지.
아, 그래.
문제가 한꺼번에 해결됐군. 앞으로의 일을 잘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자, 일단 야... 이 다음으로 자네한테 제안하고 아덴 영지에는 그랑카인과 아인 하사베 교단에 당장 정하라는 건 아니야. 나도 무기를 좀 손봐야 할 것 같고 말이야. 거짓 신앙으로 왕국을 이단자 헤이스를 잡아.
여기 있었구나. 떳떳하지 못한 과거를 걸었구나.
어서 알려야 해. 빨리 헤이스님을 찾아야. 여기 계셨군요. 잠깐, 안색이 예? 불. 아, 어서 오세요. 기왕 오셨으니 차라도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정보가 들어.